안녕하세요. 소녀시대 수영입니다. 아, 인간은 왜 스스로 비타민C 합성을 못하는 걸까요? 왜 그럴까? <laughs> 진짜 상큼하단 말이야. 이? 아, 나 너무 소주 마실래. 비타 500. 열리네? <laughs> 앞으로도 비타 500 많이 마시고 그리고 더 건강해지시고 예뻐지세요. 화이팅! 아, 인간은 왜 스스로 비타민C 합성을 못하는 겁니까? 네? 아, 이유가 있을 텐데. 답답하고 화가 나서 제가 화나는 연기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수영 뚜껑 열리다.
Let's make 비타민 C.
비타 500.